안녕하십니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레시피 wxcook wxcook 커뮤니티의 세계요리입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피스크르필레는 아이슬란드의 전통적인 생선 요리로 신선한 생선을 이용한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음식입니다. 이번 레시피는 처음 도전하는 어린 딸을 위해 아빠의 마음으로 세세하고 친절하게 작성했습니다. 이 레시피를 따라하며 아이슬란드의 맛을 집에서 즐겨보세요. 재료 선택. 신선한 생선 선택. 피스크르필레의 핵심은 신선한 생선입니다. 생선으로는 대구, 연어, 송어 등을 추천합니다. 생선을 선택할 때는 눈이 맑고 투명하며 살이 단단하고 탄력이 있는 것을 고르세요. 추가 재료. 생선 외에도 필요한 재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밀가루 일 컵, 달걀 두 개, 빵가루 일 컵, 소금과 후추 약간, 레몬 한 개, 올리브오일 또는 식용유, 타르타르 소스 선택사항. 재료 손질법. 생선 손질. 생선을 깨끗이 씻은 후 물기를 제거합니다. 생선 필레를 적당한 크기로 자르고 소금과 후추로 밑간을 합니다. 이때 레몬즙을 살짝 뿌려주면 생선의 비린 맛을 줄일 수 있습니다. 기타 재료 손질. 달걀은 잘 풀어서 준비하고 밀가루와 빵가루는 각각 별도의 그릇에 담아둡니다. 조리기구. 필요한 조리기구. 프라이팬, 집게, 접시 여러 개, 종이 타월. 조리기구 사용법. 프라이팬은 생선을 골고루 익히기 위해 넓고 평평한 것을 선택하세요. 집게는 생선을 뒤집을 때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구체적 조리 단계. 일. 생선에 밀가루 묻히기. 밑간한 생선을 밀가루에 골고루 묻힙니다. 밀가루를 묻힐 때는 너무 많이 묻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살짝 털어서 여분의 밀가루를 제거합니다. 이. 달걀물 입히기. 밀가루를 묻힌 생선을 달걀물에 담가서 골고루 코팅합니다. 달걀물은 생선에 빵가루가 잘 붙게 도와줍니다. 삼. 빵가루 입히기. 달걀물을 입힌 생선을 빵가루에 넣고 빵가루가 고루 묻도록 합니다. 이 과정에서 빵가루를 꾹꾹 눌러주면 튀길 때 더 바삭한 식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사. 생선 튀기기. 프라이팬에 올리브오일 또는 식용유를 넉넉히 두르고 중간 불로 가열합니다. 기름이 충분히 달궈지면 생선을 하나씩 넣고 양면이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튀깁니다. 각 면을 삼 사 분씩 튀기면 적당합니다. 오. 기름 제거 및 서빙. 튀긴 생선은 종이 타월 위에 올려서 여분의 기름을 제거합니다. 기름을 제거한 후에는 접시에 담고 레몬 조각과 함께 서빙합니다. 타르타르 소스나 원하는 소스를 곁들여 드시면 좋습니다. 조리 시 꿀팁 and 주의사항. 온도 조절. 튀길 때 기름의 온도가 너무 낮으면 생선이 기름을 많이 흡수해 눅눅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너무 높으면 겉은 타고 속은 덜 익을 수 있으니 중간 불로 적절한 온도를 유지하세요. 밀가루와 빵가루의 균형. 밀가루와 빵가루의 양을 조절하여 생선의 바삭한 식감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빵가루를 조금 더 많이 사용하면 더 바삭한 피스크르필레를 즐길 수 있습니다. 신선한 재료 사용. 신선한 생선을 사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신선한 생선은 맛이 더 좋고 식감도 훨씬 뛰어납니다. 레몬 활용. 레몬즙을 살짝 뿌려주면 생선의 비린 맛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서빙할 때 레몬 조각을 함께 제공하여 취향에 따라 더 상큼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유사 추천 요리. 피스크르볼러. 피스크르볼러는 생선을 이용한 아이슬란드의 또 다른 전통 요리입니다. 생선을 잘게 다져서 양파, 감자 등과 섞어 만든 생선볼로 피스크르필레와는 또 다른 맛과 식감을 즐길 수 있습니다. 피스크르스프. 피스크르스프는 생선을 주재료로 한 스프로 크림을 사용하여 부드럽고 고소한 맛을 냅니다. 생선의 풍미가 가득한 이 스프는 추운 날씨에 특히 잘 어울립니다. 피스크르필레는 간단한 조리법으로 아이슬란드의 맛을 쉽게 즐길 수 있는 요리입니다. 이번 레시피를 통해 가족과 함께 즐거운 요리 시간을 가져보세요. 마이너스. 오늘 포스팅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다음 글에서 다루겠습니다. 여행 없이도 즐기는 글로벌 미식 여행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wxcook wxcook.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